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아주 특별한 지적 탐험을 시작해 보실까요? 당신께서 직접 골라주신 자료, 바로 예천의 산신령이라 불리는 손학달 도사의 장아찌에 대한 독특한 철학을 담은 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자료 정말 흥미로운 시각을 담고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우리가 흔히 아는 그 장아찌, 뭐 간장에 절인 반찬 말이죠.
그렇죠.
그런데 이 자료를 보면 손학달 도사에게 장아찌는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음, 언어의 뿌리, 맛의 본질, 심지어 발효에 대한 혁신적인 해석까지 담고 있는 훨씬 더 깊고 복잡한 세계예요.
네, 정말 놀라운 이야기들이 많습니다.
자, 그럼 이 내용을 한번 깊이 들여다볼까요? 오늘의 목표는 손 도사의 이 독창적인 철학을 함께 이해하고 그가 평범한 장아찌를 통해 우리에게 어떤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는지 탐색하는 겁니다.
좋습니다.
어쩌면 장아찌라는 이름 안에 즐거움과 고대 문명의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 그의 주장에 깜짝 놀라실지도 모르겠네요.
하하, 네, 그 부분부터 상당히 파격적이죠.
가장 먼저 눈길을 끄는 건 역시 장아찌라는 이름에 대한 손도사의 해석입니다. 우리가 아는 사전적 정의를 훌쩍 뛰어넘어서 그 이름의 근원을 파고들어요.
네, 그 어원 풀이가 아주 독특하죠.
그는 장이라는 글자가 혹시 영어의 조이, 즐거움이나 enjoy, 즐기다와 소리나 의미에서 연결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추측합니다.
아, 장이랑 조이요?
네, 먹는 행위 자체가 인간의 근원적인 즐거움에서 비롯되었다는 뭐 그런 생각인 거죠.
음, 상당히 상상력이 풍부한 해석인데요.
그리고 찌는 더 흥미롭습니다. 이걸 고대 문명과 연결시키면서 영어 단어 mouth, 입과 발음이 비슷하다는 점에 착안해서 언어의 원형을 찾으려는 시도를 해요.
네, 이 어원풀이 방식이 정말 독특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음, 손도사의 접근이 일반적인 언어학, 특히 어원학 연구와는 상당히 다르다는 거예요.
아, 그런가요?
네. 예를 들어 장은 보통 발효 조미료를 뜻하는 한자 장에서 왔다고 보거든요. 그게 학계의 일반적인 견해고요.
아하, 그렇군요.
그리고 찌의 어원도 mouth와의 직접적인 연관성은 어, 학술적으로는 사실 인정받기 좀 어렵습니다.
네네.
하지만 여기서 얻을 수 있는 핵심 통찰은 뭐랄까 손도사가 단어의 정확한 어원을 밝히는 것보다 그 소리와 의미가 불러일으키는 연상과 상징, 이걸 통해 인간의 보편적 경험, 그러니까 뭐 즐거움이나 먹는 행위, 입 같은 근원적인 개념과 연결하려는 시도 그 자체에 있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분석적 정확성보다는 상징적인 의미 부여에 더 초점을 맞춘 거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맞습니다.
언어를 엄밀한 분석 도구가 아니라 문화적 상상력과 직관을 펼치는 매개체로 보는 거죠.
그렇군요. 그래서인지 손도사에게 장아찌는 단순히 간장에 절인 채소 이상이 됩니다. 뭐 강황 같은 향신료, 올리브 오일이나 오메가쓰리 같은 건강한 기름, 심지어 약재까지 더해서요.
네, 그가 추구하는 완벽한 맛이라는 게 있죠.
네, 그 완벽한 맛을 지닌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음식으로 만들려고 하죠. 우리가 알던 그 짭짤한 밑반찬과는 거리가 좀 멀어 보여요.
그렇죠. 완전히 재창조하려는 시도 같아요.
완벽한 맛 이야기가 나온 김에 맛을 느끼는 방식에 대한 그의 생각도 아주 독특합니다. 혀의 어느 한 부분이 아니라 혓바닥 전체, 모든 공간에서 맛이 느껴져야 비로소 완벽한 맛이 구현된다고 주장해요.
네, 혀 전체를 활용해야 한다.
단순히 달고 짜고 신맛의 조합이 아니라는 거죠. 여기서 정말 주목할 만한 지점은 그가 향의 역할을 엄청나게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점입니다.
아, 향이요?
네, 맛의 완성은 결국 향에 달려있고 이 향을 통해 음식의 풍미를 극대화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이 부분은 현대 맛과학이나 향기과학의 연구 결과와 흥미롭게 연결됩니다.
오, 그래요?
네, 실제로 우리가 맛이라고 느끼는 경험의 상당 부분은 후각, 즉 코로 느끼는 향에서 오거든요.
아하.
특히 음식을 입안에서 씹거나 삼킬 때 코 뒤쪽으로 올라가는 향기, 이걸 전문 용어로는 후비강향이라고 하는데요.
후비강향, 좀 어렵네요.
아, 쉽게 말해서 음식을 먹을 때 입안에서 느껴지는 바로 그 풍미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맛 인지의 결정적인 역할을 하죠.
아하, 입안에서 느껴지는 향?
그렇죠. 그런 점에서 향을 중시하는 손도사의 주장은 과학적인 근거와도 통하는 면이 있는 겁니다.
그렇군요. 과학적인 설명까지 더해지니 손도사의 주장이 좀 더 입체적으로 다가오네요.
네. 그리고 혓바닥 전체를 활용해야 한다는 주장 역시 혀의 각 부분에서 느끼는 기본적인 오가지 맛 있잖아요. 단맛, 짠맛, 신맛, 쓴맛, 감칠맛.
네네.
이것뿐 아니라 음식의 질감이나 온도 같은 촉각 정보, 그리고 방금 말씀드린 후비강향까지 모두 어우러져야 풍부하고 복합적인 맛 경험, 즉 풍미, flavor가 완성된다는 관점에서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와, 맛이라는 게 단순히 혀끝에서만 느끼는 게 아니라 훨씬 복합적인 감각 경험이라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그가 자신의 장아찌를 동남아나 서남아시아의 아차르라는 음식과 연결짓는 점도 생각해 볼 거리입니다.
아차르요? 그건 어떤 음식인가요?
아차르는 인도, 네팔 등 남아시아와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흔히 먹는 건데요. 향신료를 많이 쓴 피클이나 장아찌류 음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피클 같은 거군요. 손도사가 강황 같은 향신료를 쓴다는 거랑 연결되네요.
네, 그렇죠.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죠.
문화 인류학적인 시각에서 보면 지리적으로는 떨어져 있지만 비슷한 발효나 절임 음식 문화권 사이의 유사성이나 가능한 교류의 흔적을 탐색하려는 시도로 볼 수 있습니다.
흥미롭네요. 다른 문화권과의 연결고리를 찾는군요.
네, 심지어 피클의 피라는 음절에서 혈액, 피, 피, 나 불, 파이어 같은 원초적인 이미지를 연상하는 것은 그의 사유가 얼마나 자유롭고 상징적인 영역을 넘나드는지를 보여주는 또 다른 예입니다.
피클에서 피나 불이요? 와.
네, 물론 이건 역시 정립된 어원 해석이라기보다는 그만의 독창적인 상징적 연결이라고 이해해야겠죠.
네네. 상상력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장아찌 이야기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발효인데요. 이 발효에 대해서도 손도사는 기존의 상식과는 상당히 다른, 어떻게 보면 좀 파격적인 주장을 합니다.
네, 발효에 대한 부분도 상당히 독특하죠.
보통 우리는 발효라고 하면 김치나 된장처럼 어, 어느 정도 시간을 들여 서서히 진행되는 과정에서 유익한 미생물이 자라고 독특한 풍미와 영양성분이 생겨난다고 생각하잖아요.
네, 그렇죠. 시간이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하죠.
너무 빨리 진행되면 오히려 부패나 변질을 걱정하고요. 그런데 손도사는 정반대로 발효를 빠르게 일으키는 것이야말로 완벽한 상태라고 말합니다.
빠르게 하는 게 완벽하다.
네, 심지어 우리 몸 안에서도 빠른 발효가 더 좋다고 주장해요.
이 주장은 확실히 전통적인 식품과학이나 발효학의 관점에서는 매우 도발적입니다. 이 부분은 좀 중요한 질문을 던지게 만드는데요.
어떤 점에서 그렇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대부분의 발효식품은 특정 온도와 시간 조건 아래서 뭐 유산균이나 효모 같은 미생물이 서서히 활동하면서 복잡적인 맛과 향을 만들고 보존성도 높이는 방식으로 만들어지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발효 속도가 제어되지 않고 너무 빠르면 원치 않는 미생물이 막 자라거나 이상 발효가 일어나서 품질이 떨어지거나 심지어 부패할 위험이 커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죠. 저도 그 부분이 좀 의아했어요. 그럼 손도사의 빠른 발효가 완벽하다는 주장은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과학적으로는 설명이 잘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음, 손도사가 말하는 빠른 발효가 정확히 어떤 미생물학적, 화학적 과정을 의미하는지 이 자료만으로는 명확히 알기는 좀 어렵습니다.
아,
어쩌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유산균 발효와는 다른 종류의 효소 반응이나 아니면 특정 미생물 활동을 염두에 둔 것일 수도 있고요.
다른 방식일 수도 있겠군요.
혹은 특정 조건 하에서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원하는 풍미나 특성을 이끌어내는 자신만의 노하우를 빠른 발효라고 표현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순 없죠.
아하, 자신만의 비법 같은 걸 수도 있겠네요.
네, 중요한 것은 이 주장이 기존 발효식품의 기다림의 미학, 느림의 가치와는 전혀 다른 속도와 효율을 중시하는 새로운 발효 패러다임을 제시한다는 점입니다.
새로운 관점이네요.
물론 그 효과나 안정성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데이터나 과학적 검증이 더 필요하겠지만 고정관념에 도전하는 발상 자체는 주목할 만합니다.
네.
인체에 좋다는 주장 역시 어떤 종류의 발효 산물이나 과정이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구체적인 설명이 뒷받침되어야 할 거고요.
그렇겠네요. 구체적인 근거가 더 필요하겠어요.
그리고 그가 발효를 통해 가루, 그러니까 파우더 형태의 제품을 만들고 거기에 오일을 첨가해서 혀 전체에 맛이 퍼지게 하겠다는 아이디어는 흥미롭습니다.
아, 가루 형태의 장아찌라니 신기한데요?
네, 전통적인 액체 기반의 장아찌 형태를 완전히 벗어나서 발효 기술을 응용한 새로운 형태의 조미료나 식품 소재 개발 가능성을 보여주는 대목이죠.
정말 끊임없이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로운 시도를 하는 분이네요. 단순히 자신만의 철학에 머무르는 게 아니라 이걸 바탕으로 실제 제품을 만들어서 세계에 알려야 한다고 강하게 이야기합니다.
네, 실천 의지가 강하신 거죠.
과거의 방식 칼 같은 것으로 돌아오지 않고 한 단계 진화가 일어나야 한다는 표현이 아주 인상적이었어요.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창조적인 발전을 이루겠다는 의지가 강하게 느껴지죠.
네, 그 표현이 딱 와닿더라고요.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이 결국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장아찌 이름 풀이부터 맛과 향에 대한 새로운 정의, 혁신적인 발효법, 그리고 세계화 비전까지. 이 모든 여정이 향하는 최종적인 지점은 어디일까요?
이것을 좀 더 넓은 시각에서 보면요. 손도사의 이야기는 단순히 음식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인간과 문화, 심지어 삶의 본질에 대한 깊은 성찰로 확장됩니다. 당신께서 공유해 주신 자료를 바탕으로 몇 가지 중요한 연결점을 짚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째, 문화 인류학이나 민속학적 관점에서 보면 그가 먹거리를 인간의 기본적인 자유를 향유할 권리와 연결하는 것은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먹거리가 자유를 향유할 권리라?
네, 음식은 단순히 생존을 위한 수단을 넘어서 한 사회의 정체성, 공동체의 유대감, 그리고 문화를 표현하고 전승하는 핵심적인 매개체거든요.
그렇죠.
손도사는 음식을 통해 이러한 인간의 근원적인 권리와 문화적 의미를 탐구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 아까 말한 아차르 같은 다른 문화권 음식과의 연결 시도는 음식 문화가 어떻게 전파되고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변화해 왔는지를 생각해보게 하죠.
아, 문화적인 의미가 크군요.
둘째, 자료에서 추정되는 네팔에서의 수행 경험 등을 고려하면 철학 및 종교학적 시각에서 그의 사유를 읽어낼 수도 있습니다. 자연과의 조화라던가 음식의 근원과 본질에 대한 끊임없는 질문, 몸과 마음의 연결성을 강조하는 점 등에서 동양적인 사유의 영향을 엿볼 수 있죠.
네, 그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
특히 인간이 먹거리를 즐기는 본질적인 행위에 대한 언급은 인간 존재와 기본적인 욕구에 대한 깊은 성찰을 담고 있습니다. 자유를 향유할 권리라는 표현에서는 단순히 먹는 행위를 넘어 인간다운 삶의 조건과 해방에 대한 철학적 고민까지 느껴지기도 하고요.
와, 듣고 보니 정말 음식 이야기에서 시작해서 인문학적, 철학적 영역까지 넘나드는군요.
마지막으로 실용적인 측면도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마케팅이나 제품 개발 관점에서 본다면 손도사의 이 독특하고 다층적인 철학 자체가 아주 강력한 스토리가 될 수 있습니다.
아, 스토리텔링이요?
네, 장아찌의 어원에 대한 상상력 넘치는 해석부터 시작해서 맛과 향에 대한 독창적인 이론, 혁신적인 발효법까지 이 모든 이야기는 그가 만들고자 하는 제품에 특별한 가치와 깊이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그냥 맛있는 장아찌가 아니라 뭔가 다른 의미를 갖게 되는 거네요.
그렇죠. 단순히 맛있는 장아찌가 아니라 손학달 도사의 철학이 담긴 세상을 보는 새로운 방식을 지향하는 음식으로 포지셔닝 될 수 있는 거죠. 이런 차별화된 스토리는 실제 식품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이 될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와, 정말 흥미로운 분석이네요. 오늘 우리는 손학달 도사라는 한 인물의 눈을 통해 장아찌라는 익숙한 음식을 전혀 새롭게 바라보는 경험을 했습니다.
네, 아주 신선한 경험이었죠.
이름 속에 숨겨진 즐거움과 입의 의미를 찾고 맛을 향과 혀 전체의 감각으로 확장하며 빠른 발효라는 파격적인 개념을 통해 완벽함을 추구하는 그의 여정을 따라가 봤죠. 이 모든 흥미로운 탐색은 당신께서 공유해 주신 귀한 자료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손도사의 이야기 중에는 일반적인 상식이나 과학적 통설과는 거리가 있어서 다소 비약적으로 들리는 부분도 있었을 겁니다.
네, 조금 그런 면도 있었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 주변에 아주 평범하고 익숙한 대상 하나에도 이렇게 깊은 철학적 사유와 언어, 과학, 문화를 넘나드는 탐구가 담길 수 있다는 사실 그 자체입니다.
맞아요.
손도사의 접근 방식이 학문적으로 엄밀한지와는 별개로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세상을 다르게 보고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에 대해 왜? 라는 질문을 던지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새로운 시각을 갖게 해주는군요.
네, 이런 창의적이고 경계를 넘나드는 사유 자체가 우리에게 신선한 자극과 영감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당신께 이런 질문을 던져보며 마무리하고 싶네요. 만약 당신께서 손학달 도사처럼 주변의 다른 평범한 것들, 뭐 매일 쓰는 물건, 반복되는 일상, 늘 지나치는 풍경 같은 것들을 자신만의 독창적인 렌즈로 깊이 들여다본다면 거기서 또 어떤 예상치 못한 의미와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게 될까요? 한 번쯤 이런 즐거운 상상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아주 좋은 질문인 것 같습니다. 우리 일상 속에 숨겨진 의미를 찾아보는 것, 정말 멋진 탐험이 될 수 있겠네요.
오늘 저희와 함께 이 깊이 있는 탐구에 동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